신백훈 호학서원에서는 전철역 사 개 국어 안내방송을 자막으로 편집하였습니다. 반복 듣다 보면 익숙하여지고 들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손주에게 사 개 국어 필수 교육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ngbyeon, Dongseoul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전방 도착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
잠시 후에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駅です。
이번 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ngbyeon, Dongseoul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is stop is Gangbyeon, Dongseoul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is stop is Gangbyeon, Dongseoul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전방 도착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
잠시 후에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駅です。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駅です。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駅です。